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채입니다. 오늘은 제 생일 선물 택배 언박싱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또 많이 선물을 받게 돼가지고 1년에 한 번씩만 돌아오는 생일 선물 택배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laughs> 지금 여기에 제 친구가 앉아있거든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 친구는 토리든 친구거든요. 토리든 친구가 하여튼 와있고 여기서부터 뜯어볼게요. 짜자잔! 요거는 짱순 언니가 보내준 선물인데요. 제가 커피 머신 갖고 싶었는데 언니가 그 생활을 해보면서 가장 잘 쓰고 있는 게 커피 머신이라고 해가지고 커피 머신을 또 선물로 줬어요. 이거 커피 머신입니다. 1, 2, 네스프레소, 카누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저는 요 카누로 선택을 했고 사실 1, 2도 먹어봤고 네스프레소는 이제 본집에 있어서 먹어봤는데 카누가 좀 제일 맛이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걸로 골라봤어요. 커피 머신이 캡슐이 되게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것도 같이 줬어요. 커피 캡슐도. 그리고 이것도 캡슐 세트가 왔습니다. 이게 하나씩 먹어볼 수 있는 건가 봐요. 오! 요거를 먹어보고 딱 주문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물통인 것 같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고마워. 그리고 다음 박스. 이거는 이제 채니 언니가 보내줬는데 바로 페이퍼백 마이너스 T? 이게 프리미엄이라서 붓기가 잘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wishlist에 넣어뒀는데 이거를 채니 언니가 선물해줬어요. 페이퍼백이 효과가 좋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데 한번 또 잘 마셔보도록 할게요. 고마워 언니. 짠! 옆에 있는 토리든 친구가 준 선물인데요. 사실 제가 자취를 하고 밥을 해먹은 적이 없어요. 밥솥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제 제 친구의 이제 또 다른 원래 별명이 백주부거든요. 근데 갖고 싶은 것들 중에서 밥솥도 있어가지고 그냥 백주부인 겸 해가지고 요거라고 골랐습니다. 이거 약간 물 넣는 계량컵인가?
쌀 몇 인분인지.
아, 예쁜데 민경아? 짜자잔! 요거 꾸꾸 제품으로 이렇게 감사합니다. 잠시 제가 쇼핑한 것들도 많이 와가지고 꺼내볼게요. 제가 또 참지 못하고 주문을 꽤 했거든요. 약간 이렇게 단추 포인트가 있는 그냥 기본템 이런 걸 한번 구매를 해봤고 그리고 다음은 이렇게 어깨에 약간 프릴 여기 리본 포인트가 있는 이런 티를 사봤습니다. 살짝 이렇게 슬림하게 붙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화이트로 다 골라봤는데 얘는 되게 바시락바시락 거려가지고 촬영할 때 못 입을 것 같은데 제가 어깨가 살짝 좁아가지고 어깨에 퍼프 들어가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런 거 하나 사봤고 그다음에 제가 지금 리본에 단단히 꽂혀있다는 걸 살짝 엿볼 수가 있는데 여기도 약간 리본이 들어가 있는 이런 블라우스를 사봤습니다. 이 제품은 쿠팡에서 주문한 건데 제가 이제 요리를 좀 슬슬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요리 도구를 구매해봤어요. 짜자잔! 근데 이게 뭔가 독일 제품이래요. 바이 슈타이거.
바겐슈타이거! <laughs> 바겐슈타이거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요거를 그냥 해봤습니다. 저도 뭐 큰 집 가면은 이사할 거니까 쓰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국자 하나랑 이렇게 집게, 부침개 이렇게 붙여놓으면 뒤집개. 이거는 뭘까요?
볶음 같은 거 할 때.
아, 이렇게 볶음 스푼도 하나 더 있고요. 이게 고무라 가지고 안 긁히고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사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짜자잔! 요즘 진짜 너무 춥잖아요. 그래가지고 집도 진짜 너무 추워져가지고 이런 이 극사사 담요가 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너무 감성적이고 예쁜 게 있는 거예요. 너무 예쁘죠 지금 이거. 요거를 또 사고 싶었는데 정민 언니가 사줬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하게 잘 덮겠습니다. 요거 짜자잔! 조말론 선물입니다. 미니미 향수거든요. 향수 조그만한 게 있으면 휴대하기가 너무 좋잖아요. 라임 바질 and 만다린 코롱. 이거 제가 예전에 시향을 해봤던 거거든요. 그리고 요거. 이거는 이제 유튜버 나는 지원 언니가 선물해준 제품인데 제가 요즘 향수에 눈을 떴다고 했잖아요. 아마 영상에서 몇 번 이야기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언니가 영상을 보고 요즘 눈을 떴구나 해가지고 제가 영상에서 말했던 좀 좋아하는 느낌? 싫어하는 느낌을 살짝 파악을 해서 잘 어울릴 것 같은 향을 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그렇게 생각해서 준 게 너무 감동이잖아요. 언니가 선물해준 향을 그대로 받았어요. 저 프렉시 향수 처음 써봐요. 헉, 예쁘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맡아볼게요. 떨린다. 먼저 이렇게 손목에 뿌리고 여기 이렇게 톡톡. 근데 좋아요. 내 스타일이야. 괜찮지? 완전 내 스타일인데? 네? 예쁘다? <laughs> 감사합니다, 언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소빈 언니가 보내준 선물인데 힙드가 무화과 향이 또 새롭게 나왔잖아요. 근데 제가 무화과 향은 한 번도 안 써봤어요. 팩클렌저네요. 이렇게 무화과 향. 그리고 요거랑 같이 이렇게 이 scrunchie도 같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크로우 캐년. 요거는 이제 유튜버 오션이가 보내준 선물인데 엄청 큰 컵을 사줬습니다. 머그컵. 사실 작년에 지금 토리든 친구가 크로우 캐년 접시랑 머그컵을 선물로 해줬거든요. 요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좀 작은 사이즈. 근데 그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왜냐면 이게 엄청 가볍고 접시도 가벼워가지고 손목이나 그런 데 무리가 없고 그리고 설거지할 때도 진짜 편하고. 이번에는 큰 사이즈의 머그컵을 두 개를 선물 받았습니다. 그리고 짠! 요거는 사실 선물 받은 건 아니고 제가 레코존에서 주문한 건데 이번에 또 생일이라고 생일달에 원래 포인트를 더 많이 주거든요. 생일달에 또 포인트를 많이 받아가지고 또 잔뜩 구매해봤어요. 먼저 일단은 뷰러. 제가 진짜 오랫동안 키스미 뷰러만 쓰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다른 걸 또 쓰고 싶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거를 구매해봤고 그다음에 요거 비거너리 식물성 콜라겐. 요게 진짜 맛있거든요. 콜라겐 제품인데 진짜 그냥 맛있어서 시킨 거라서 요거는 진짜 완전 강추. 이거 뭐야?
이거는 넘버즈인 이거 3번 팩. 이게 제가 써봤었는데 이거 좋아요. 맞지? 예? 클렌징도 되게 잘 되고 여행 갈 때 이런 거 이게 흐르지가 않으니까 이런 게 진짜 편해요. 그래서 이거를 사봤습니다. 그리고 언더 속눈썹. 이거 항상 무조건 시키거든요. 속눈썹은 저는 아까 댓글로 유주가 또 그 재사용하냐고 물어봐줬는데 저는 재사용을 안 하거든요. 저는 마스카라를 발라가지고 이렇게 찝어주기도 하고 그래서 재사용이 거의 불가능하고 제가 귀차니즘이라서 그런 걸 그 꼼꼼히 챙겨야 되잖아요. 이거 다 모양대로. 그게 절대 저는 못해가지고 재사용을 안 하는데 속눈썹이 진짜 한두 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까우니까 여기서 최대한 많이 시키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 제 최애템입니다. 써보셨어? 설마 클리오?
응.
이거 써보세요. 키스미 스피디 마스카라 리무버거든요. 클리오보다 저는 훨씬 잘 지워지더라고요. 그다음에 피카소. 제가 이거 피카소 207A 이거 샀는데 이게 제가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브러쉬 하나가 이렇게 살짝 꺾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구매를 했고 그다음에 또 피카소 브러쉬, 아이 브러쉬를 샀습니다. 제가 꼭 항상 쓰는 거 넘버즈인 클렌징 오일 또 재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구매한 거예요. 제가 사뿐에서 신발을 구매해봤는데 이 플랫 슈즈를 시켜봤습니다. 이렇게 플랫 슈즈하고 여기 이렇게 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짠! 이렇게 샀습니다. 요거는 제가 진짜 최애템 캔디 코랄 블러링인데 이게 봄 웜 필수템이거든요. 진짜 제 최애 팔레트 여러분들은 아시죠? 우리 유주는 샀을 거야. 재출시가 정말 힘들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주들 지금 당장 달려가야 돼요. 이거 봄 웜 톤 유주들 또 품절되기 전에 꼭 다시 구매하세요. 저도 한 개 쟁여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곧 나트랑 여행을 가거든요. 이 암튜브를 샀습니다. 제가 수영을 사실 못해가지고 근데 둥둥 떠있을 때 이 튜브를 이렇게 하고 있으면 여기 팔이 나중에 진짜 아파요. 근데 절대 또 예뻐야 되잖아요. 감성 챙겼죠? 이거 너무 예쁘죠? 이거 암튜브 제가 또 나중에 브이로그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백까지 주네요. 네트망. 그리고 이것도 제가 주문한 건데 이 이노시톨 이런 영양제 꼭 챙겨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박스. 근데 이게 복숭아 맛이 나고 되게 맛있대요. 우리 한 가지 먹어볼까? 그래서 되게 꽉꽉 채워져 있다. 이렇게 하나 먹어볼게요. 이렇게 불 타면 먹어야 되네.
물 없이 먹.
어떻게 그냥 먹어봐?
아니?
<laughs>
몸에서 불안하는 거 아니야?
복숭아 맛은 아니야. 아닌가? 복숭아 아이스티 맛인가?
물에 타면 날 것 같아.
물에 타면 날 것 같아. 꽤 맛있는데요? 이제 저도 올해부터 25살 또 챙겨야죠. 이제 슬슬. 그리고 이제 요만큼 뭘까요? Happy birthday! 향초거든요? 벌써 향 엄청나.
어, 난다.
난지? 발향력이 진짜 좋은데? 짠! 일단 너무 예쁘죠? 이 패키지가 감성적이야. 친한 동생이 준 건데 귀엽죠? 너무너무 감성적이고 예쁩니다. 제가 향이 호불호가 조금 있는 편인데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고마워.
요가. 이것도 언니가 준 거다. 제가 사실 일시직구를 하자면 지금 있는 집에 욕조가 없어요. 근데 제가 6월 달에 곧 이사를 갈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꼭 욕조 있는 곳으로 갈 거기 때문에 이거를 언니가 선물로 줬답니다. 예뻐! 세 가지의 bath bomb이 있습니다. 욕조 있는 곳으로 이사를 꼭 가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브영. 저는 속눈썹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속눈썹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걸로 이렇게 두 가지 종류를 사봤는데 11mm deep이랑 12mm deep 이렇게 요거 약간 나의 생일 선물인 느낌도 있는데 샤넬. 이렇게 샤넬 뷰티 제품인데 제가 이번에 향수에 또 빠졌다고 했잖아요. 이번 생일날 샤넬 마스터클래스 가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서 갔었는데 일단 그 마스터클래스 너무너무 좋았어요. 향수에 대한 그런 유래랑 이런 걸 진짜 싹 들으니까 정리가 진짜 확실히 잘 되는 느낌이고 향수에 대한 그 지식이 좀 많이 쌓이는 느낌. 그래서 정말 정말 좋아서 진짜 추천드리고 사실 넘버 5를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 면세점에서 샀고 시향해보고 가세요 할 때 종이 주는 거 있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맡아봤는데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이거 뭐냐고 다시 도로 가가지고 물어봤었던 향이거든요. 이번 기회에 샀습니다. 샤넬 샹스 오 땅뜨르 향수입니다. 그리고 짜자잔! 비타민 이뮨 7일분이 2개 이렇게 잘 먹을게. 그리고 이거는 페리페라 아이브로우 구매했고 그리고 이 레이비 바디 로션. 이 레이비 바디 로션이 되게 좋대요. 그래가지고 한번 써보려고 구매했습니다. 오! 맞아. 이거는 디붕 언니가 보내준 건데요. 요즘 렉슨 조명 진짜 선물 많이 하잖아요. 그 더 버섯 조명을. 근데 이거 있을 수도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버섯 조명보다는 이 조명을 선물해보시는 게 어떨지. 새로운 라인인데 짜자잔. 예쁘죠, 여러분? 제가 이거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심지어 무겁지도 않으니까 가벼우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딱 이제 저녁 먹을 때나 아니면 그냥 인테리어용으로도 너무너무 예쁘니까 이제 요 조명이다. 이렇게 컬러도 다양하게 킬 수가 있거든요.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아, 요거
그거 나무 그거 받침대다.
이걸 선물 받았어요. 짜자잔. 받침대가 진짜 예쁜 게 많이 없어요. 근데 생각보다. 그리고 딱 저희 부엌에 놓으면은 그게 너무 유치하고 이게 별론 거야. 아, 좀 좋은 게 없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 딱 너무 감성적이잖아. 근데 이걸 하나씩 꺼내 쓰는 거야. 싹 이렇게 하면 이렇게 펴지는 거예요. 대박이죠? 제가 또 이사갈 생각이 아직 <laughs> 벌써부터 지금 1월부터 5개월 남았는데 벌써부터 신났거든요. 예쁘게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엘에서 선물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라엘 진짜 좋아하잖아요. 여러분들한테도 진짜 추천도 영상에서 엄청 많이 드렸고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내돈내산 해가지고 이벤트도 했었는데 그거를 또 영상으로 보시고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입는 오버나이트만 쓰거든요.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는 입는 오버나이트랑 그리고 이거는 저도 안 써봤던 건데 피부에 쓰는 건가?
아니야. 토너야. 이거 피부템도 나오나 봐요. 이렇게 피부템도 보내주셨고 짜자잔! 선물 세트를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거 생리대는 다 하나씩 써본 것 같거든요. 팬티라이너 말고. 이거 진짜 좋다는데 여성 티슈도 있다. 그리고 헉! 써봤어? 질 세정기. 써봤어?
나 한 집에 100개 있어.
100개? 질 세정기 <laughs> 진심인 편이네? 그리고 이거 여성 청결제까지. 감사합니다, 라엘. 약간 생일 선물 같네. 그리고 마지막. 제가 갖고 싶었던 가방을 보내줬어요. 사실 이제 언니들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wishlist 해놓는 거를 좋아하더라고요. 생일 때도 빨리 wishlist 채워 넣어라 이렇게 약간 독촉을 받았는데 너무 생각이 안 나서 못 알려주니까 아, 카카오톡 선물하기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말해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골라봤습니다. 사실 제가 브이로그를 또 요즘 열심히 찍는데 이 브이로그 카메라를 요 카메라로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크고 이러니까 가방에 안 들어가고 꺼내고 뺄 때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좀 괜찮은 촬영용 카메라까지 챙길 수 있는 가방이 없을까 하다가 얘를 봤었는데 심플하게 이렇게 캠퍼스 느낌 낭낭스의 블랙 포인트로 이게 활용도까지 챙긴 그런 가방. 안에 수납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안에는 이렇게 지퍼로 된 곳도 있고 여기는 지퍼 반대쪽은 지퍼 없는 곳 두 개 이렇게 있어가지고 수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언니 고마워. 잘 쓰겠습니다. 마지막은 요거 젠틀몬스터. 제가 젠틀몬스터 안경을 사고 싶었거든요. 제가 너무 요즘 눈이 너무너무 건조한 거예요. 그래서 눈이 건조해서 막 따갑고 그 시려운 느낌도 많이 들고 이게 편집할 때 너무 이걸 많이 봐서 그런가? 안경을 사야겠다 했었는데 예쁘죠, 케이스. 젠틀몬스터 가가지고 안경 하나씩 다 껴보면서 심사숙고 끝에 결정한 제품인데 요거는 또 제가 브이로그로 올라갈 예정이니까 또 영상 많이 많이 봐주세요. 브이로그도. 괜찮아? 합격 받았습니다. 짠! 렌즈가 블루 스크린 그 차단까지 되어 있는 렌즈래요. 이거 편집할 때 좀 쓰면 될 것 같아요. 좀 써야겠어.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생일 선물 언박싱을 모두 다 마쳐봤는데요. 저에게 생일 축하를 해주신 분들, 그리고 여기 선물엔 없지만 기프티콘 같은 제품들 선물해주신 분들도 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유주들도 생일 축하 많이 많이 해줘가지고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댓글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